딸기가 막혀 빙수 하나랑 망고구마 빙수 하나 주세요.
네, 18,000원입니다. 여름엔 정말 빙수 때문에 죽어나는구나. 18번 손님, 주문하신 메론메론 야구르지 빙수 나왔습니다.
저희 거 언제 나와요?
아, 지금 주문이 많이 밀려 있어서요.
그럼 언제 나온다는 거죠?
10분 정도 소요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렇게나 오래요? 그러면 진작 말했어야죠. 에이 참 바쁜데.
죄송합니다. 최대한 빨리 해드리겠습니다.
야, 우리 안 바쁘잖아. <laughs> 이래야 빨리 해줄 거 아니야.
저런 독화살 개구리 같은 놈.
여러분, 그럼 빙수 주문할게요. 모찌모찌 모짜렐라 빙수 하나, 박수무당 수박 빙수 하나, 암바초크 초코 빙수 하나, 절인 인절미 빙수 하나 주세요.
주문이 밀려 있어서 15분 정도.
괜찮아요. 좀 기다리죠 뭐.
빙수를 4개 다 만들면 녹을 수 있어서 2개 먼저 드릴까요?
아니요, 제가 먹방 유튜버인데 네 가지 다 비교하고 맛볼 거거든요. 네 개 동시에 주세요.
네. 36,000원입니다. 응? 18번 손님, 메론메론 야구르지 빙수 나왔습니다.
아, 우리 거 언제 나와요?
금방 드릴게요. 그래, 좀만 힘내자.
자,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로 커피 사오기다.
I got it! Ready? Start! Rock, scissors, paper!
둘만 같은 걸 내다니 분명 우린 운명이에요.
어, 그래. 맞는 말이야. 저 맞는 말!
어우, 화끈하기도 하셔라. 그런데 당신은 왜 온 겁니까, 보이?
사람이 많으니까 도와드리려고요.
와, 착하기도 해라. 하지만 이걸 어쩌나. 아가씨와 저 둘만으로 충분하답니다.
그놈의 아가씨 아가씨! 듣기 거북하군.
아, 그럼 뭐라고 불러드릴까요?
주정현 주임이다.
아, 그럼 줄여서 주주님?
네 키도 줄여줄까? 한 번 더 땅에 꽂으면 줄어들 텐데 말이야.
하지만 남들과 똑같이 부르기는 싫어요.
그럼 부르지 마!
저기, 이거 총 18개 주문한 거 맞나?
네, 갑자기 이렇게 많이 주문해서 죄송해요.
뭐 어쩔 수 없지. 여기가 회사 내 유일한 커피숍이니까.
<laughs> 잘 부탁드려요.
뭐 만들다 힘들어 쓰러지면 그냥 되져야지. 네? 아이고, 농담이요, 농담. <laughs>
아, 할배가 농담 한번 살벌하시네.
그럼 시작해볼까?
드디어 출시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지금 다운로드하십시오!
22번 손님, 주문하신 썰렁한 빙수 나왔습니다. 23번 손님, 주문하신 빙산의 일각 빙수 나왔습니다. 24번 손님, 주문하신 딸기가 막혀 빙수, 망고구마 빙수 나왔습니다.
10분이라더니 11분 걸렸잖아.
이제 최종 보스, 녹이지 않고 4개 연속으로 만들기! 야! 아, 안 돼! 금세 녹았어. 유튜버라 우리 카페 리뷰 거지같이 하면 안 되는데. 시간 조금 더 걸리더라도 다시 만들까? 그래, 조금만 빠르게 다시 만들자. 18번 손님, 빙수 나왔어요.
지금 몇 잔째지?
한 잔째요.
이 속도로 어떻게 24잔을 만들지?
아, 답답해. 벌써 3분이나 지났다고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빙수를 타는 BTU의 노동자. 아, 정말 미치겠네. 응? 이건 아직도 여기 있어? 18번 손님, 빙수 가져가세요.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우유를 안 넣었네.
빙수가 전체적으로 조금씩 녹았잖아요. 이러면 화면빨 안 받아요. 다시 해주세요.
심해 블록피쉬 같은 놈. 응? 18번 손님, 빙수야! 이제 만족하시나요?
와, 여러분 드디어 빙수가 완성됐습니다. 무려 28분 39초 만에. 와, 이거 이거 빙수 한번 먹기 힘드네요. 이런 속도로 장사하면 곤란하죠. 다 버려주세요.
네?
네, 오스트랄로피테쿠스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씨발!
아니, 커피콩부터 심어서 만들어 오는 거 아니지? 뭐가 이렇게 늦어?
그게...
사람을 다시 뽑아야겠군. 또 언제 구한담?
언니, 나 카페 알바 잘림.
제가 추천해드려도 될까요? 실력은 보증해요.
오, 그래? 내일부터 당장 오라고 하게. 의사 선생님, 제 병명이 뭔가요?
뒷목에 모기 물리셨어요?